수익형 부동산 분양계약과 관련해서 수분양자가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청약 철회권을 주장하면서 계약 해제 및 분양대금 반환을 요구하는 경우가 빈번히 있습니다. 방문판매법 제8조는 소비자가 청약을 철회할 수 있는 여러 경우를 상정하고 있습니다. 즉, 내 분양계약 사례가 방문판매법에 적용이 되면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14일 내 단순 변심에 의해서도 그 청약을 일방적으로 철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적용 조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법원은 분양계약에 방문판매법을 적용함에 있어서 전화권유 판매 해당 여부와 수분양자의 소비자성을 핵심 쟁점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전화권유 판매에 해당하는지에 관한 인정 사례를 보겠습니다. 분양 대행업체 직원이 전화 및 문자 메시지로 분양을 권유하고 분양 홍보관 위치 알려주면서 방문, 그리고 계약 체결에 이른 경우 법원은 이것을 방문판매법상 전화권유 판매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즉, 분양 담당 직원의 전화나 문자 메시지가 단순한 정보 제공이나 홍보를 넘어서 계약 체결에 이르게 하는 적극적인 청약의 유인에 해당한다고 본 겁니다. 수분양자의 소비자 해당 여부를 보겠습니다. 설령 전화권유 판매에 해당하더라도 수분양자가 방문판매법상 보호 대상인 소비자에 해당하지 않으면 청약철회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법원은 수분양자가 분양받은 오피스텔, 생활숙박시설, 지식산업센터 등을 직접 거주하거나 최종적으로 사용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임대수익이나 전매차익을 얻기 위한 투자 목적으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 소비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판례들을 종합하면 분양계약에 방문판매법을 적용하여 청약 철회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첫째, 적극적인 청약의 유인, 분양 담당자의 전화, 문자 등이 단순한 광고나 정보 제공을 넘어서 계약 체결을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수준에 이르러야 전화권유 판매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둘째, 소비자로서의 지위, 수분양자가 해당 부동산을 임대, 전매 등 투자 목적이 아닌 소비 생활을 위해 최종적으로 사용, 이용할 목적으로 분양받았다는 점이 인정되어야 합니다.